아, 저 사람은 왜 저래?
음.
아, 저 지체는 왜 저래? 아, 조윤 전사님 왜 그래? 막 이런 얘기 있죠.
아, 글쎄요. 아, 저도 연구 중인데 아직 밝혀내진 못했습니다.
아니 그냥 예, 뭐 공격한 게 아닙니다, 여러분. 그냥 이렇게 예를 한번 들어본 거예요.
공격한 거죠.
그래서 아까 처음에 전선생님 말한 것처럼 일 퍼센트가 구십구 퍼센트보다 커 보이는 거죠.
오늘만큼은 좀 어떤 상황이나 어떤 대화가 오간다 하더라도 어, 남을 나보다 낮게 여길 수 있는 믿음을 좀 실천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
음. 음.
어, 오늘 엄청 까불고 싶은 날이네요.
예? 근데 실패할 수도 있어요. 제가 인간이기 때문에. 도와달라고 지금 여기다 써놓은 건 거지 살아가겠습니다라고는 써놓진 않거든요.
아,
제가.
여러분 보셨죠? 이 믿음이라는 걸 설명하는데 이 사역자 세 명이서 이렇게 달라들어도 이게 진짜 명료하게 설명이 될 수 없는 거라는 거.
그렇죠. 네.
음. 브릿지 지체들이 꼭 봤었어야 되는데. <laughs> 저 주석 봤는데 오늘 그 아침에 나름 주, 준비하려고 주석을 봤는데 야, 한 절에 막 다섯 페이지씩 설명해 놓는 거예요. 그래서 십구 절 한 절 보고 덮었어요.
저도 어제 마가복음 그걸 준비하면서 주석을 뽑았는데 <laughs> 한 절이 다섯 페이지가 있어요. 이걸 언제 봐? 그래서 <laughs> 이걸 언제 봐? 이래서
내일도 커바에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.
질문은 목사님께만 하세요.
그거 참 좋은 생각입니다.